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도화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도화살을 그 연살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이게 도화살은 그 색적 문제를 일으켜서 때로는 사회적 무리를 일으키기도 하며, 사주에 도화가 두 개 이상이 있게 되면 풍류도화라 해가지고 주색잡기 등으로 일거리로 항상 이득 없이 동분서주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도화살이 일지나 시지에 있으면 그 성질이 강해서 부부가 서로 다투게 됩니다. 도화가 월지에 있으면 어머니가 소실일 경우가 많고, 성적인 매력이 있을지라도 이 살이 많으면 오히려 주색으로 인해서 폐가 망신할 수도 있습니다. 이 도화살은 삼합으로 이렇게 따집니다. 요 신자진, 요게 이제 삼합이거든요. 그러면은 닭띠해를 보면은 도화살이 발현됩니다. 토끼띠, 해묘미, 그 돼지띠, 토끼띠, 양띠를 갖고 계신 분은 자년, 금년처럼 경자년이죠. 쥐띠해를 만나면 도화살이 발현됩니다. 그 다음에 호랭이띠, 말띠, 개띠는 이 묘년 토끼해에 도화살이 발현됩니다. 그 다음에 사유축, 그래서 뱀띠, 닭띠, 소띠, 금년 이게 삼재죠. 삼재가 든 것이 금년에 사유축생들입니다. 그 사유축생들은 말해에 바람이 날 소지가 많습니다. 한번 도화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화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도화살은 태어난 연과 태어난 날을 기준해서 그 삼합을 기준해서 도화살을 이렇게 구분하는데요. 요즘에는 연주보다는 일주를 기준해서 도화살을 보고 있습니다. 도화살이라는 것은 일지에 원숭이나 쥐나 용이 있을 때에는 유년이죠. 닭해에 도화살이 발현됩니다. 그 다음에 해묘미, 이것은 돼지, 토끼, 양을 가진 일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 그러니까 쥐해에 도화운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호랑이, 말, 개, 띠를 가진 일주를 가진 사람은 묘, 토끼 띠운에 이 도화살이 발현되죠. 그 다음에 사유축, 이것이 뱀띠, 닭띠, 소띠, 5년, 그러니까 말해에 도화살이 발현됩니다. 이 도화살이라는 것은 그 복숭아꽃을 말합니다. 이른 봄에 그 비탈진 언덕이나 밭에 붉고 하얗게 피는 복숭아꽃은 환희를 느낄 정도로 아름다워서 꺾어보고 싶은 충동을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이 살을, 도화살을 연살 또는 함지살이라고도 하는데요. 도화살은 남녀를 불문하고 그 도화살이 있게 되면 성의 쾌락을 즐기는 살입니다. 도화가 사주의 구성에 좋으면 연예계나 인기업종에서 두각을 나타내서 명성을 떨치고 크게 부를 얻는 반면에 그 도화살이나 이제 홍염살, 화개살 이런 것이 이제 같이 동주하면은 그야말로 도화의 극치를 이룹니다. 그 조선시대의 명기 황진이가 화담과 그 연애하는 것도 술과 가무를 즐기면서 시문과 풍류를 좋아하고 인물이 출중해서 서로 간에 이성이 끄는 힘이 강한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황진이의 도화의 자가 갖고 있는 일주의 자가 화담의 그 가운데 일주하고 도화가 맞는 그런 형국을 낳거든요. 지와 시지에 도화가 있으면 남녀를 불문하고 노름과 잡기를 좋아하며 호색하고 주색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도화가 흉의 극치를 이루는 것은 도화가 역마와 같이 있으면 남녀를 막론하고 음천하여 노류장화 신세로 전락되는 그런 형국을 낳습니다.
남자의 경우에 지장간의 재와 여자의 경우는 관이 일주의 천간과 간합을 하거나 암합을 해서 도화의 절정을 이루고 그야말로 망신을 당하는 그런 형국을 낳습니다. 그 사주의 그 일지나 시지에도 이제 도화가 있으면 대운과 세운에서 운이 들어오는 그 기운으로 말미암아서 도화가 자연스럽게 마주치게 됩니다. 그 미인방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자는 얼굴이 반반하고 도화나 홍염을 타고 나면 이성을 끄는 힘이 강해서 주위에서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인기가 많다 보면 자연적으로 이성이 꼬임에 쉽사리 넘어갈 수 있는데요. 이 사람은 도화의 끼가 어느 정도 있어야 이성 간의 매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제 지나치면 화를 부르고 애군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밑에 보면은 도화살의 사주를 한번 좀 보겠습니다. 정미일주를 낳았네요. 정미일주를 낳으면 홍염살을 낳죠. 홍염살을 낳으면은 일주가 미일주의 도화운이 자수입니다. 그래서 연주에 자수가 닿네요. 근데 이게 붙어 있으면은 아주 더 심각한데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 도화의 운이 오긴 오는데 그래서 세게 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정미일주를 낳고 홍염을 낳기 때문에 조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가 관성도화거든요. 관성도화라고 하는 것은 직장 내에서 이렇게 연애를 하는 형국의 연인을 만나는 형국입니다. 이 정미일주는 이거 식신을 낳네요. 그래서 이제 식신을 낳으면은 대부분 도화살이 있습니다. 여기 식신을, 일주에 식신을 갖고 있으면은 대부분들 도화 기운이 강한 그런 형상을 낳습니다. 그래서 임자연주에 정관과 편관 해서 이 관살이 혼잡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관살이 혼잡되어 있기 때문에 이 도화살이 발현됩니다. 여자의 경우를 말합니다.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9월, 금년 9월에 도화의 운이 이제 발현이 되고, 그 다음에 해묘, 미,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자월이니까 12월이 되겠죠. 양력으로. 그때 도화의 기운이 발현됩니다. 그 다음에 인오술, 호랑이, 말, 개를 갖고 있으면은 끼월이면은 3월이 되겠습니다. 3월에 도화살이 발현됩니다. 그 다음에 사유축, 삼재가 들죠. 삼재 그러니까 뱀띠, 닭띠, 소띠입니다. 6월이 되겠죠. 양력 6월에 도화의 운이 아주 강렬하게 옵니다. 그래서 이성을 밝히게 되죠. 도화살에 대해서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